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베이비도지에게 역대급 빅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국내 상장과 함께 기다리고 기다리던 퍼피펀 출시 소식까지 알렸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빠르게 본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피펀 소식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퍼피펀 출시는 저번 주였는데요. 출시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서 급하게 이번 주로 연기를 시켰었습니다. 퍼피펀이 출시가 되면 베이비도지의 가장 흠이었던 유통량이 본격적으로 buyback을 통해 소각이 되기 때문에 많은 홀더분들이 가장 기다리시는 성과 중 하나인데요. 비록 해킹 공격으로 인해 미뤄졌지만 이번 주 정상 출시 예정이고요. 세계적인 보안력으로 그 어떤 피해가 나오기 전에 중단을 하는 높은 결단력과 함께 퍼피펀과 나올 예정이었던 airdrop 이벤트까지 예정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홀더들만 한해서 지급을 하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시다면 소진 전에 빠르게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010-9982-5723 제 번호로 베이비라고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airdrop 관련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타 없이 편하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오늘 베이비도지 X에 퍼피펀 두두두라는 게시글이 올라왔습니다. 과거 일론 머스크가 베이비도지 두두두라고 언급했던 걸 회상시키는 게시글인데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이번 주 출시 예정인 퍼피펀 출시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겠죠. 드디어 본격적으로 출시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벌써부터 커뮤니티는 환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같은 경우엔 이 정도 성과 하나로 환호를 보내긴 이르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베이비도지가 국내 거래소 상장을 알렸습니다. 베이비도지가 한국 시장에 진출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국내 거래소 KCX 거래소에 상장을 완료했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 업비트, 빗썸이 아니어서 실망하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 틀린 생각입니다. KCX 거래소는요, 빠르게 성장 중인 글로벌 거래소 중 하나로 거래 수수료가 무려 0%입니다. 현물 거래 시 수수료가 없다는 거죠. 단기나 장기 투자자 모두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거래가 활성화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거래소인데요. 무려 한국 시장 진출이라는 흥미로운 소식을 전달하면서 베이비도지는 현재 엄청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은 유독 코인 시장에 대한 열정이 높고 트렌드를 빠르게 수용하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토대로 베이비도지의 유동성은 크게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또 하나의 바람이죠. 코인베이스 상장만 이뤄지면 정말 모든 준비가 끝날 텐데요. 이미 며칠 전 코인베이스에서 상장 신청 서류를 긍정적으로 접수받았다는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는 코인베이스 측의 라이벌인 바이낸스사에서 밈코인 부분 거래량 1위도 차지했던 만큼 많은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현재 밈코인을 줄줄이 상장시키고 있는 코인베이스 측에선 상장을 안 시킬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사실 언제 상장이 되냐, 이게 관건인데요. 여러분, 상장 일자는 미리 알 수 없지만 상장 임박은 알 수 있다는 거 이제 알고 계시죠? 고래의 수급력, 매집력 체크를 해두시면 딱 임박했구나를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 코인 시장을 지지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적중률이 95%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 검색기가 세력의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요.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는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하고 있는 정황이 이 검색기의 신호가 뜬다면 아, 머지않아 상장이 임박했다는 걸 알 수 있다 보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가지 않을 지금 같은 불장을 놓치지 않을 수가 있어서 정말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검색기로 저번 페페 상장 시기 맞췄었는데요. 당시에 150% 정도의 수익을 봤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딱딱 알려주는데요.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어려운 지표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합니다. 내년 1월부터는 정식적으로 판매가 될 예정인데요. 그 전에 보완해야 할 부분 체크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오늘만 무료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엄청난 이벤트입니다. 보시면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위에 로그아웃 보이시죠? 현재 로그인한 제 거래 내역인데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여러분 120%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며칠 전 이 검색기로 엘프코인 들어가서 4시간 만에 딱 50% 먹고 빠졌습니다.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가 그냥 드려볼 테니까요. 먼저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대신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수익을 어느 정도 보셨다면 인증까지는 아니더라도 보완할 부분들과 함께 간단한 후기 정도는 댓글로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번호 010-9982-5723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이나 파워포인트로 정리를 해서 보내니까요. 개인정보 노출 일절 없습니다. 또 여러분들 개인정보로 제가 뭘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사용을 해보시고 적중률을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국내 거래소 많이들 사용하시죠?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 가능하니까요. 한번 편하게 사용해 보시길 바라면서 제가 장담하는데 정말 적중률 미쳤습니다. 아직까지는 테스트다 보니까 제가 95% 이상 보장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 한 달 정도 직접 사용을 해본 결과 아직까지 손실 없이 100% 수익 중에 있습니다. 물론 미미한 상승도 있었지만 그래도 손실 안 난 게 어디예요. 우리 구독자분들 손해보시는 거 없이 제가 이번 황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드리는 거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